요한복음 14장 6절 말씀입니다. 네, 본문 말씀 요한복음 14장 6절 말씀 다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14장 6절. <clears throat> 요한복음입니다. 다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멘. 우리 오늘 세 번째 만남입니다. 제 첫 번째 만남을 통해서 왜 인간은 행복이 없는가? 행복이 없는 이유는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이다. 이걸 우리가 알았죠. 그래서 왜 인간은 하나님을 만날 수 없는가? 이런 도전적인 질문이 두 개나 나왔는데요. 이 질문 앞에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에 인간은 하나님을 만날 수 없는 이유는 영이 죽어버렸기 때문에. 이렇게 핵심 부분만 꼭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이제 하나님을 떠나서 영이 죽은 상태에 있는 이 인간이 어떻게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가? 오늘 세 번째 만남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누군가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났을 것입니다. 이제 하나님이 만나기 전 우리의 삶을 생각해보면 정말 복음 받은 것이 너무나도 감사하죠. 제가 이번 주에도 현장을 보면서 참 복음 받은 것이 너무 감사하다. 진짜 세상 사람들이 이 복음을 모르는 사람들이 대화, 카톡방 이렇게 보게 되면 정말 초등학문이다. 이런 걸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게 너무너무 감사한 거죠. 그래서 이 복음의 위대함에 대해서 또 감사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이미 저와 여러분들은 오늘 예배를 함께 드리는 우리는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만나기 전 삶이 있어요. 저희가 몰랐던 것이 있죠. 첫 번째로 저는 늘 나, 가정, 이 세 가지가 늘 문제였어요. 나에게는 되는 것이 없는 거예요. 뭘 해도 안 되고 내 삶이 계속 너무너무 힘들다기보다도 힘든 것을 넘어선 상태. 그래서 내가 살아야 되겠다. 이제 나에게 있는 모든 문제가 계속 되는 것이 없는 이 문제 때문에 가정에 들어오면 계속 가정에서 갈등이 일어나고 가정생활은 무너지고 이 가정에 들어와도 너무 힘든 거예요. 24시 사는 삶이 죽음이고 지옥 같았어요. 그래서 이것을 빠져나오는 길이, 또 사회를 내다보니 이 세상을 보니까 세상이 위기구나. 그래서 문제 속에 계속 갈등하고, 이 세상의 위기인데 나 여기서 탈출해야 되겠다. 이것이 저의 행복을 찾아가는 이유였습니다. 그래서 나에게는 계속 문제가 되었고 갈등이 되었고 이것이 위기라 생각하고 선택한 것이, 내가 살아야 되겠다. 그런데 왜 그랬을까요? 길을 잃어버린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가정에 살아야 될 것은 결국은 식이주 문제. 여기는 우식주지만 우리는 식이주. 먹는 게 제일 중요했어요. 하루 세끼 먹는 것이, 이 하루 세끼 먹고 사는 것이 너무 숨이 찬 거예요. 하루 종일 나가 벌어도 하루 세끼 먹기가 힘든. 그래서 이 식이주가 늘 걸려 있었는데 이것 때문에 또 너무 힘든 거예요. 그래서 이 식이주만 해결하면, 이게 정말 모든 것이 끝나는 이것이 진리인 줄 알았죠. 식이주만 해결하면 끝나겠다. 그래서 이 사회를 보니까 나를 구원할 자는 아무도 없어. 우리 3대 세습이 나를 구원할 줄 알고 태어나서부터 간식을 먹을 때도 고맙습니다라고 우리가 칭송대고 살아왔던 그 사회가 불만이 생기기 시작하면서, 여기선 절대 구원이 없구나. 내 생명이 살아날 수 없구나. 그래서 길도 잃어버리고 진리가 아닌 시기주를 계속 붙잡고 있었고 나에게 구원이 없었다는 것을 알게 되면서 탈북을 해야 되겠다라고 탈출을 했죠. 그런데 하나님을 만나고 보니, 이것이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이구나. 이것은 보이는 육신적인 모든 것이 문제가 되어서 길을 잃어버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에 길을 잃어버렸구나. 이 시기주 문제가 아니라 생명의 성령의 법에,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하나님을 떠나서 모든 사람이 죄를 범했는데 이 하나님을 떠난 문제를 해결해야만 참 진리를 알 수 있구나. 이것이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에 죄를 지은 문제고, 국가가, 나라가 문제가 아니라 그 나라와 국가와 3대 세습을 붙잡고 있는 악령의 세계가 문제였구나. 이 사단의 역사, 이것을 보게 되었죠. 이 세 가지가 문제였구나. 이 문제를 보게 되니까 이것이 나의 운명이라고 생각했는데 하나님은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은 하나님과 나 사이에 아, 절대적인 가치가 있었구나. 나라는 존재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되었고 영적 존재이기 때문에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는 하나님 앞에서 나의 절대 가치를 보게 된 거죠. 우리는 다 이 속에서 살아왔고 이 속에서 빠져나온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복음을 알고 나서 12가지 운명 가운데 있었던 사단의 전략을 알게 하시고 아, 하나님과 나 사이의 절대 가치를 발견하게 하신 것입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우리는 이 복음의 비밀을 알았기에 이 복음과 기도로 시공간 초월의 응답을 누리는 기도 속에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만나게 된 거예요. 저도 복음을 받을 때 현장에 갔을 때 우리 교회에 어느 교구에서 팀을 묶어서 현장에 왔거든요. 그런데 제가 교회에 처음 왔을 때 북한을 위해 기도하는 팀이 있었어요. 이렇게 북한 선교부가 아니고 주보에 어느 장로님이 북한 선교를 위해 기도하는 모임이 있다고 이렇게 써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쪽에다 전화했어요. 저는 북한 사람인데 북한을 위해 기도하고 싶다. 그래서 오전 8시에, 주일날 8시에 한다고 그래서 거기를 찾아갔거든요. 그래서 오늘 예배를 드리는데 그런 생각 들더라고요. 오늘 고넬료와 베드로와 피종씨만 그 중직자가 이 교회에 있었던 거예요. 이 세 명의 기도하는 기도팀이 있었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을 만날 수 있었던 거예요. 그 기도의 배경 때문에 시공간을 초월해서 그분들은 어느 작은 모임에서 기도했지만 하나님의 역사는 어디서 현장에서 역사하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도 하나님을 만나게 됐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는데 그럼 어떻게 하나님을 만날 수 있었는가? 하나님은 성경에 보면 영이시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 예배 드릴 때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절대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어디에도 제한받지 않아요. 이제 제한받는 것은 우상이고 귀신인데 고린도전서 10장 20절에 보면 우상을 섬기는 것은 귀신에게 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죠. 우리는 이것을 몰랐기 때문에 늘 평생 하나님을 만나기 전에 우상을 섬기면서 제사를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운명 가운데 있었죠. 그런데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냐? 어디에도 안 계신 곳이 없다고 그래요. 그래서 무소부재, 이 신학적 용어인데요. 그리고 모르는 것이 없다. 그래서 무소부지. 능치 못한 것이 없다. 그래서 무소불능.
이렇게 하나님은 영이시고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알 수도 볼 수도 없는 영적인 존재이죠. 그래서 인간은 어떻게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가? 구원을 받아야 되는데요. 영적 존재인 인간은 하나님을, 영이신 하나님을 만나야만 구원을 받을 수 있다는 거죠. 이 사실을 우리는 몰랐었고 이제는 우리가 알았기 때문에 모르는 사람들에게 이것을 전달해야 되겠죠. 두 번째로 인간은 육신을 가졌다. 이제 인간을 육신을 가졌기 때문에 이제 하나님의 영적인 존, 육신을 가졌기 때문에 눈으로 하나님을 볼 수 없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눈으로 볼 수 없기 때문에 어떤 사람들은 저에게 물어봅니다. 하나님이 어디 있냐고. 하나님이 안 보이는데 어디 있냐고 이렇게 물어봐요. 하나님은 말씀으로 자신을 계시한다라고 나오고 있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볼 수 없는데 영은 어디에 있냐? 육체 속에 있다 그럽니다. 육체 속에. 육체 속에 있기 때문에 우리가 볼 수 없는 거죠. 우리의 영혼도 안 보이는 것처럼. 그래서 육체 속에서 떠나가는 것을 보고 죽음이라 그러는데 육체 속에 있을 때만 구원을 받을 수 있다. 성경에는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간은 육신을 가졌고 하나님은 영이기 때문에 육신을 가진 분이 와야 되겠죠. 그래서 하나님이 독생자 아들을 보내셔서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자, 이분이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열어주셨죠. 그래서 요한복음 1장 12절에 누구를 만나냐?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데요. 세상에는 많은 사람들을 영접을 합니다. 종교도 불교도. 그러나 누구를? 예수님을 영접해야 돼요. 그래서 예수님을 영접해야 되는데 그 이름을 영접하는 자인데 왜 예수님을 영접해야 되냐? 예수님이 성육신하셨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셨기 때문에 육신을 가지고 신성을 가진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야 우리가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요한복음 1장 12절에 영접하는 자 누구를? 예수 그리스도를 이름을 믿는 자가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계시록 3장 20절에 보면 내가 지금 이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으로 믿어 입으로 시인하면 구원을 받는데 내가 네 마음을 두드리노니 네가 네 마음의 문을 열면 내가 너와 더불어 먹고 살리라. 이렇게 하나님이 찾아오시는 거 보고 우리가 구원이라고 그러죠. 종교는 인간이 찾아가는 것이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찾아오시는 거 보고 하나님 만나는 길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만나게 되면 성령께서 내 안에 임하시는데 그것을 보고 고린도전서 3장 16절에 보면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하나님을 진정으로 진심으로 이 예수 그리스도가 나에게 있는 사단과 죄와 저주와 재앙을 완전히 해방하신 예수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믿을 때 성령께서 내 안에 역사하신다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 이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면 응답하신다 그래요. 그래서 어떤 게 있냐? 하나님은 신분과 권세를 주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권세를 붙잡고 기도할 때마다 흑암이 무너지고 천사가 동원됩니다. 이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주제는 핵심은 뭐냐? 어떻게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가? 하나님은 영이시라는 것을 알아야 되고 인간은 육신을 가졌는데 그 속에 육체 속에 영이 있다라는 사실. 영이 있는데 이 영을 모르면 안 되겠죠. 영을 지으신 하나님을 만나야 되는데 우리가 우상을 만나면 안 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이 영이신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다는 것. 이 사실을 믿을 때 우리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결론입니다. 이제 하나님을 만난 이후 우리에게 어떻게 증거로 나타나는가? 다시 요한복음 14장 6절 말씀을 우리가 이해를 해야 되겠죠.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이렇게 이 사실을 믿는 자에게 하나님은 성령으로 인도하신다 그래요. 그래서 요한복음 14장 26절, 27절에 보면 하나님이 또 다른 보혜사 성령으로 보내사 우리를 인도하신다. 내 생각과 내 기준이 아니라 성령의 인도를 받을 수 있는 이 하나님을 만나는 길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만 일어나는 일이죠. 예, 이렇게 하나님이 성령으로 인도하시는데요. 이제부터 어떻게 인도하셨냐? 말씀으로 인도하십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4장 12절에 보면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갠다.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저는 복음을 들었을 때 제일 처음에 이 말씀이 믿어지더라고요.
어떤 사람의 말도 나에게 능력이 없습니다. 그래서 순간에는 그게 답이 되는 것 같지만 지나고 보면 틀렸다는 것을 볼 수 있어요. 내 생각도 틀렸고 사람의 말은 절대 절대가 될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이 내 마음과 생각을 찔러 쪼개어 내 마음을 평안하게 만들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사실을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게 되면 이런 축복이 따라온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또 죄를 지을 수 있어요. 사단이 계속 공격하기 때문에. 그럴 때마다 회개하면 성령께서 역사하시는데 갈라디아 5장 16절 18절에 보면 너희가 성령을 행하라. 그러면 육체를 거스르지 않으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갈라디아 5장 6절에 16절에서 18절 말씀 한번 볼까요? 갈라디아 5장 16절에서 18절 말씀 보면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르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르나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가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너희가 만일 성령이 인도하신 바가 되면 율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리라. 아멘. 우리가 다 이 속에 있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사단은 이제부터 뭐 하냐? 사단은 가만 냅두지 않죠. 계속 방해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뭘 해야 됩니까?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1장 8절. 사단은 계속 방해하지만 우리가 이유 있는 성령 충만, 오력 충만 속으로 들어가게 되면 이때 뭐가 열리냐? 전도의 문이 열립니다. 우리는 문제라고 보고 힘들다고 어렵다고 보지만 그 속에 하나님이 중요한 계획이 있다라는 사실 볼 수 있죠. 그래서 우리는 오늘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하나님을 만나면 어떻게 해야 되냐? 말씀 따라가야 되겠죠. 오늘 말씀처럼 강단 말씀 따라가면 하나님이 그 말씀의 흐름 속에 에스겔서 37장에서 나오는 것처럼 마른 뼈와 같은 우리를 하나님이 구원하여 주시고 말씀을 대언할 때마다 우리의 영혼이 살아나고 생기가 살아나서 마지막에 큰 군대가 되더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이 축복 속으로 다 들어가서 또 나에게 찾아오신 이 하나님을 또 다른 사람에게 전달할 수 있는 축복 속으로 들어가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강단 말씀처럼 오직 복음과 기도로 시공간 초월에 응답받는 한 주가 되시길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지금 북한에는 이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자유조차 없고 3대 세습 정권과 70여 년의 우상이 자리 잡고 2400만을 붙잡고 있습니다. 저속의 역사는 모든 흑암 저주 재앙이 우리 소수가 모여서 기도할 때 예수 그리스도 이름 앞에 완전히 무릎 꿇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나님은 영이시요 우리는 육신을 가졌기에 이 속에 하나님의 만나는 길을 열어주신 예수가 그리스도 되심을 고백하며 오늘도 그리스도가 나와 모든 사람의 주인이 되게 하시고 우리와 관계된 모든 현장의 주인이 되게 하시고 특별히 저 북한의 주인이 되게 하사 저 땅에 복음으로 통일되는 그날까지 오늘도 이 복음을 굳게 붙잡고 우리가 누리고 전달하는 시공간 초월의 응답 속으로 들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